여러분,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매년 가장 뜨거운 감자 중 하나죠. 바로 사교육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단순히 얼마나 돈을 쓰는지 말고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어쩌면 외면하고 싶었던 격차에 대해 파헤쳐 볼 겁니다. 2024년 대한민국 사교육의 민낯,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여다보시죠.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공정한 출발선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교육에서 이 공정한 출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두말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공정한 출발선에 가격표가 붙어 있다면 그 가격은 과연 얼마일까요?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웃하실 텐데요. 놀랍게도 2024년 대한민국 학생 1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는 47만 4천 원입니다. 생각보다 많으신가요? 적으신가요? 글쎄요. 제가 보기엔 이 숫자가 전부는 아닐 것 같습니다. 이 47만 4천 원이 과연 우리 아이들에게 공정한 출발선을 제공할 수 있는 진짜 가격일까요? 아니면 그저 평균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진실이 있을까요? 불행히도 진짜 가격은 여러분이 사는 곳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네, 마치 부동산 가격처럼요. 가장 비싼 곳 어디일까요? 뭐, 굳이 맞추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죠? 네, 바로 서울입니다. 월 67만 3천 원. 반면 가장 저렴한 읍면 지역은 33만 2천 원입니다. 이럴 수가, 가격 격차가 무려 2배 이상 벌어집니다. 이거 같은 대한민국 맞나요? 같은 공정한 출발선인데 지역마다 가격이 이렇게 다르다니, 배송비도 아닌데 말이죠. 이 그림을 보시면 한눈에 파악이 되실 겁니다. 교육 격차 지도입니다. 서울은 압도적으로 높고 대도시는 그 다음, 읍면 지역은 현저히 낮죠. 이 지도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거주 지역이 단순히 어디 사느냐를 넘어 어떤 교육 기회를 얻느냐를 결정한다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마치 게임에서 시작 위치에 따라 난이도가 달라지는 것과 비슷하달까요? 자, 그럼 여기서 잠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사교육비를 만드는 가장 큰 주체는 무엇일까요? 학생 한 명의 사교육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교육 형태는 무엇일까요? 자, 손을 들어서 답해주세요. A. 개인 및 그룹 과외, B. 학원 수강, 아니면 C. 기타 예체능 같은 과목들일까요? 정답을 맞히시는 분께는 제가 박수라도 쳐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B를 외치셨을 것 같은데요. 정답은 바로 B학원입니다. 역시 촉이 좋으시네요. 전체 사교육비의 무려 58%가 학원 수강료로 지출됩니다. 평균 47만 4천 원 중 27만 5천 원이 학원으로 향한다는 거죠. 이 정도면 학원은 대한민국 사교육 시장의 절대적인 왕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마치 학원이 제 통장 잔고의 왕처럼 군림하는 느낌이 드는 건 저뿐인가요? 그럼 우리 아이들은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렇게 지갑을 활짝 여는 걸까요?
이 파이 그래프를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사교육비의 75.5%가 일반 교과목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반면 예체능 및 기타 과목은 전체의 4분의 1 정도에 불과하죠. 우리 아이들, 피카소나 김연아가 되기보다는 일단 시험부터 잘 보고 싶어 하는군요. 현실은 냉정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일반 교과목 중에서도 핵심 전장이 있습니다. 바로 국영수, 끝나지 않는 전쟁이죠. 1위는 영어, 전체 사교육비의 14.1%를 차지하고 2위는 수학으로 13.4%, 3위는 국어 4.2%입니다. 이 세 과목이 일반 교과 사교육의 핵심이자 우리 아이들의 통곡의 벽이기도 합니다. 마치 게임의 최종 보스 같죠. 이 보스를 깨야 다음 레벨로 넘어갈 수 있다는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서울 학생은 지방 학생보다 2배 넘는 돈을 국영수 학원에 쓰고 있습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단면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서울 학생들은 국영수 학원이라는 마라톤 코스를 2배 빠르게 달리는 셈이네요. 체력도 돈도 2배로 드는 거죠. 이것이 바로 2024년 대한민국 사교육의 현주소입니다. 시소 보이시나요? 한쪽은 서울, 다른 한쪽은 지방. 그리고 그 가운데를 든든하게 지탱하며 균형을 잡고 있는 것은 바로 학원이라는 큰 추입니다. 보시다시피 지역이 교육 격차를 만들고 국영수 중심의 학원 시스템이 사교육비 상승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소의 균형이 어디로 향할지, 아니면 이 시소 자체를 바꿔야 할지 우리 모두가 고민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모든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제 뇌피셜이 아니라 통계청이라는 아주 믿음직한 곳에서 나온 자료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2024년 지역별 학생 1인당 월평균 사교육비 현황과 과목별 분포 자료가 출처입니다. 제가 좀 더 양념을 쳤을 뿐이죠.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